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위선자들을 책망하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이십삼 장 말씀은 겉과 속이 다르고 말과 행위가 다른 그런 위선자들을 책망하시며 화가 있을 것이다라고 일곱 번씩이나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꼭 그들에게만 하시는 그런 말씀일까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개정판에는 십사 절 말씀이 없습니다. 그러나 전통 본문에는 화 있을진저라고 시작하는 이제 말씀이 있었는데, 그렇다면 여덟 번이나 왜 예수님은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십삼 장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무리와 제자들에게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는 겁니다. 모세의 자리는 선지자의 자리로 유대인의 회당 앞 그 중앙에 있는 자리로 거기서 말씀을 가르치고 이제 그러는 것이죠. 그 모세의 자리, 그 높은 자리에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앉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은 그 말씀을 통해서 먼저 자기 자신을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누굽니까? 이들은 율법을 지켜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들로 존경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들은 말씀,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만 행하지는 않았다는 것으로, 그러므로 삼, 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행하는 바는 행위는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육백십삼 가지나 되는 그 율법을 지키라고 무거운 짐을 지워주고 자기도 못하고 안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그 무거운 짐을 지운다는 것이죠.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으로서 얼마나 본인은 노력을 했겠습니까? 그러므로 그 율법을 지켜내느라 묶여있기는 하지만 마음에 그 여유로움에 그 사랑은 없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 하셨고, 그들의 행위는 사람에게 보이고자 한다는 겁니다. 복장도 대제사장은 아마포를 입었습니다. 아마실로 짠 옷으로 이제 기장을 발목까지 기장이 내려오고 거기다가 술을 놓고 띠로 몸을 두른 것으로 오 절에 보면 띠를 넓게 하고 옷술을 길게 하고 그랬죠. 그런 거추장스러운 옷을 화려하게 입고 잔치의 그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아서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했다는 겁니다.
옷을 입어서 경건해지고 거룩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종교 행위를 통해서 자신의 경건함을 드러내려고는 하나 그것은 종교 행위일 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생각지 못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만 한다는 거예요. 잔치집에서는 윗자리에 앉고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청함 받는 것, 칭함 받는 것만, 칭함 받는 것만 좋아한다는 것이죠. 이는 당시 서기관 바리새인들만이 아니고 지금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목회자들도 물론이요. 목회자들 물론이요. 우리, 어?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가르치는 말은 잘하는데 행함이 없는 위선자들의 경건은 죽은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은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위선자들의 바른 말은 들어야 하지만 행위는 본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가르치는 위치에 있다고 행위까지 본받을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또한 행위를 보고 실망할 필요도 없는 것으로 완전할 수 없는 것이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언제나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가 중요한 것이며 진리의 말씀을 바로 선포하는 목회자를 만나 신앙생활을 하시되 너도 나도 다 완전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려는 그런 연구와 노력으로 나아가는 성도, 어? 공동체에서의 신앙생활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육 절에서 팔 절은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이들은 지금 윗사람으로서의 대접받기를 좋아하고 상좌에 앉는 것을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며 자랑해야만 하는 것으로 가르치는 자들을 신격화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지금도 목회자를 이상화하며 지내다가 그 이상화가 깨지고 나면 어떻게 돼? 실망을 하고 교회를 떠나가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내 수준에 의해서 목회자를 만나기도 떠나기도 하는 것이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진리의 말씀을 바로 알아가야만 대상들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그 공동체에 의해서 좌지우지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깨닫고 하나 되는 삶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구 절 십 절에 보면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라. 너희의 선생은 하나 곧 그리스도시요 너희는 다 형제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일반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않다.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다는 것으로 우리의 지도자는 오직 한 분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가르칠 수 있는 분은 오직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스승이요 지도자요 우리의 아버지요 하나님인 것으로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움직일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알고 행동할 수 있으며 말씀이 우리들에게 녹아질 때 바리새인에게서, 바리새인에서 벗어날 수 있으며 말씀이 우리를 가르칠 때 심령 골수를 쪼개고 변화 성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뭔가를 그 하나를 알게 되면 그것이 전부인 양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전체를 아시는 하나님은 지금 기다리다 기다리다 받아들이지 않고 변하지 않으니까 책망과 저주를 하시면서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 그렇게 말을 안 듣는지, 왜 그렇게 깨닫지를 못하는지, 그게 바리새인 서기관들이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자기 열등감을 해결하지 못하고 자기 인격 수양이 덜 되었다는 것은 자기 말만 옳다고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남들을 비판하며 그만 죽이고 자기 자신이 죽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선생은 하나요, 지도자는 한 분이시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일, 십이 절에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세상은 다 내가 잘났고 내가 큰 자로 섬김을 받으려 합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 우리의 관념은 달라져야만 하는 것으로 기독교 진리 중 하나가 믿음의 사람은 자기를 낮추고 남을 섬기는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낮추되 죽기까지 낮추셨던 것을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나 알 것 없이 내가 죽는 것이 아니라 너만 죽이려 들고 있다는 그런 사실을 깨달아야만, 깨달으면서 자기 자신을 들여다볼 줄 아는 성숙함으로 나아가야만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향해 십삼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도자가 바른 길을 걷지 않으면 그 지도자를 따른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섬기는데 열심히 있었고 열심히였죠. 율법을 연구하며 율법대로 살려고 했던 사람들로 어떻게 돼? 신앙심이 얼마나 좋았고 좋아 또 보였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사람들이 천국 문을 향해서 가야만 하는데 어? 천국 문을 닫아버리고는 자기들도 못 가고 남들도 못 들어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다 구덩이에 빠진다는 그런 말씀이 있듯이 인도자의 책임은 막중한 것입니다. 그 다음 십사 절 말씀이 없죠. 전통 본문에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과부의 짐을, 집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더 큰 심판을 받으리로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과부들로부터 재산을 취하여 외식으로 이제 보여주려고 이제 길게 취하면서, 그죠? 어, 외식으로 또 보여주려고 길게 기도를 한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같으나 아니었고 천국의 소망을 둔 자 같으나 이 세상 물욕으로 가득하여 더 큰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십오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이들은 어, 그 성도, 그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해 열심을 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 수를 늘려놓고 뭔가 열심히 애는 썼는데 배나 더 지옥 자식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뭘 알고 일을 해야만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 예수님은 십육 절 눈먼 지도자여 라고 했습니다. 눈먼 지도자여 라고 말씀하시면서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는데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위력이 있는가? 외식자들은 영적 소경으로 어느 것이 더 가치 있는 것인가를, 가치 있는 일인지를 몰랐다는 것으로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본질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질이 제단보다 중요한 것은 아니요. 물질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십삼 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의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어? 박하, 회향, 근채, 예? 양념과 이제 향료였죠. 이제 그래서 집에서 소소하게 쓰고 있는 뭐 이런 거, 이거 별것 아닌 것에도 십일조를 드릴 만큼 어, 이들은 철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의, 긍휼, 믿음으로 정의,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뜻.
그 올바른 진리의 자비와 사랑은 버렸다는 것으로 이웃에게나 정말 세상을 향해 나가 이웃에게나 잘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만 지키며 정말 하나님께만 잘 보이려고 잘하려고 이제 들지 말고 주변 사람들, 즉 가족과 이웃들에게도 좀 잘해라. 세상으로 정의, 긍휼, 믿음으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제단에 바쳐질 십일조 예물은 중시 여기면서 진정으로 무엇이 더 소중한 것인지를 모른다는 거죠. 율법도 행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십사 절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주님은 십일조 생활을 하루살이에 비교하셨고 낙타를 정의, 긍휼, 어떻게 돼 믿음에 비교하시면서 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종교적인 형식도 중요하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그 십일조 생활도 중요하지만 드러나지 않는 하나님과 이웃사랑의 실천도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외식하는 자라 말씀하셨던 것은 보이는 십일조 생활은 잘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의 실천은 없었던 것으로 작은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커다란 그 낙타는 삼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십오, 이십육 절 하시는 말씀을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탐욕과 방탕이 가득하면 결국 그것은 밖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남들은 다, 남들은 다 아는데 자기만 모르고 있는 것이죠. 자기만 모르고, 어, 모르는 것뿐으로 바리새인들처럼 눈 가리고 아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안을 깨끗하게 해나가라. 그러면 겉도 깨끗하여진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회칠한 무덤 같은, 회칠한 무덤은 겉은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시체와 더러운 것들이 이제 들어있듯이 겉으로는 사람들에게 옳게 보이면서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다는 겁니다. 이십칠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우리 크리스찬은 내면을 가꾸는 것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기 내면은 썩어 있고 냄새나는데 겉포장을 아무리 잘해도 어떻게 돼? 냄새를 버릴 수 없는 것으로 예수님은 그런 자들을 향해서 지금 회칠한 무덤 같은 자, 회칠한 무덤 같은, 어? 맛 같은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십구, 삼십삼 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선지자들을 위하는 것 같이 이제 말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들은 이들의 조상과 다를 바가 없었다는 것으로 오히려 그들의 말을 통하여 어떻게 돼? 자기들의 정체를 드러내며 스스로 선지자를 죽인 자손입니다 라고 어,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안 그랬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돼요? 너희가 증명하고 있지 않느냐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고 말씀하시면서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고 하십니다. 뱀 독사들이 어떻게 사람에게 해를 끼치죠? 예수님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독사의 새끼들아, 독사의 새끼들이라 부르셨습니다. 그들은 진리를 계속해서 배척함으로 지옥에 합당한 자들로 <clears throat> 독사의 새끼들아, 지금 어, 너희들이 어, 지금 더 큰 피해를 주고 있다. 어, 그러니 어찌 지옥 심판을 피하, 피하겠느냐 하는 말씀이에요. 주님은 그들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냈으나 이들 지도자들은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고 채찍질하고 박해를 한다는 겁니다. 주의 종들은 유대인들에게 핍박과 어떻게 돼 죽음을 받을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이제 못 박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십오 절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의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아벨은 어, 히브리 성경에 기록된 첫 번째 순교자요. 사가랴는 어떻게 돼? 역대기하 인물로 마지막 순교자로 어, 요아스 왕이 죽였습니다. 지금은 구약 성경이 말라기서까지만, 말라기서까지 있죠. 어, 근데 예수님 당시 이제 그 히브리어 구약 성경은 역대기가 이제 마지막이므로 어, 아바, 아벨로부터 그제 사가랴까지 끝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피를 이 세대에게 요구할 것이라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예수님이 어떻게 핍박을 받을 것인가를, 즉 예수님은 너희들이 또 나를 죽일 것이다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책망의 말씀은 그들이 선지자들 편에 있는 것처럼 행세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죽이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으로 그들은 예수님을 죽임으로써 조상들이 남긴 분량을 모두 채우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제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한 마지막 말씀을 하십니다. 이는 결론의 말씀으로 예루살렘을 향한 예수님의 슬픈 마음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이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내 자녀를 모으려 <clears throat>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그동안 얼마나 너희들을 모으려 했느냐. 암탉이 새끼를 어떻게 날개 아래 이렇게 모으는 것 같이 내가 내 자녀를 모으려 했으나 그런데 너희들은 원치 않았고 내 말을 듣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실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이스라엘 집에서 떠나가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제 연기가 됩니다. 재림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심으로 그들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의 문을, 복음의 문을 열어주었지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은 멸망했고, 멸망하고 어떻게 돼요? 역사는 고스란히 그 흔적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 오실 때를 기다리며 외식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